관절 내시경 수술은 지금 무릎에서 굉장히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데, 이 무릎이 이게 무릎 관절 모형인데, 내시경이라는 것은 내측에서 앞쪽 내측에서 8mm 정도의 구멍을 여기다 뚫습니다. 뚫고 나면 이 무릎을 화면으로 볼 수 있겠죠. 위내시경 하듯이. 그러면 위에 그 슬개골 우위 부분과 그 다음에 슬개골, 대퇴골 면을 관찰하고, 그리고 이 내측으로 이 방향을 돌려서 내측에도 그 8mm 구멍을 뚫고, 이쪽으로는 그러니까 외측은 주로 관찰하는 포탈이고 내측은 수술하는 도구를 넣어서 수술하는 곳인데, 이상이 있는지 내측 반월상연골 그리고 전방십자인대 후방십자인대를 관찰하고, 다음에 외측 그 반월상연골도 관찰해서 병변이 있는 곳을 기구를 이용해서 봉합술을 하든지 아니면 그 부분 절제술을 하든지, 아까 말씀드렸던 연골이 결손된 부위를 이식하든지 천공술을 하든지 하는 수술을 다양하게 할 수 있는 그런 방법입니다. 그래서 환자들에게 좋은 것은 그 흉터가 적게 남고, 그리고 다시 정상적인 생활로 돌아가는데 시간이 얼마 안 걸린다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.